그래서 조작을 한 이 김경수에게는 이 년 육 개월 나라가 개판이 돼도 내가 제가 큽니까? 김경수가 큽니까? 김경수를 나에 비하면 십 년은 때려야죠. 그렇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
기분을 살리기 위해서 옛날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. 내가 애국 국민 여러분, 내 어, 마이크가 아, 쪼네 쪼나 마이크가 가봅니다. 애국 국민 여러분! 애국 국민 여러분! 목소리가 작아, 목소리가 작아 이래 안 돼. 적어도 오늘 이 목소리를 듣고 문재인이가 깜짝 놀라서 전문용어로 졸도할 수도 있어요. 그렇게 크게 해야 돼. 애국 국민 여러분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 목소리 그대로 갑니다. 김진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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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진태만 자꾸 부르니까 저 청와대에서 저놈의 새끼가 허구한 날 나를 부르더니 오늘은 내 이름을 왜 안 불러주나? 옳다, 불러준다. 내가 문재인을 불러줄 테니까 여러분은 집으로 보내십시오. 알죠? 문재인! 문재인! 아니, 이쪽은 집에 가라 그러고 저쪽은 감옥 가라 그러는데 집에 가기 전에 감옥 들렸다 가야 될 거 아니에요? 감옥으로 보냅시다. 문재인! 문재인! 손상대! 감옥 가라 또 있네 보니까. 자, 우리가 지금 망가져가는 대한민국을 살리고 저 얼토당토 않는 짓을 하고 있는 이 한국당을 백팔십 도 뒤집어엎기 위해서는 이제는 저 어리석은 국회의원들만 보고 있을 게 아니라 우리 민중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책임질 수 있는 지도자를 뽑아야 됩니다. 맞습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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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있다 뻔한 문재인이 다시 한번 감옥에 보냅니다. 문재인! 문재인!
문재인! 제가 생각에는 오늘 박근혜 대통령 육십팔 회 생신이신데 어지간하면 내일 전부 다 애국 세력을 내보내고 그 자리에 김경수가 가 있는데 혼자 보내면 쓸쓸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정권에서 나라 망쳐먹고 오구 대선을 엉터리로 치른 이 조작 세력 백팔십육 명을 모조리 감옥으로 보냅시다. 되겠습니까? 보내도 되겠습니까? 애국 국민 여러분, 김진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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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! 군대 갔다 온 사람 별로 없구나.
이제 그만 오세요.
자, 여러분 이제 <clears throat> 본격적인 이제 토크쇼를 할 텐데 잘 보십시오.
이제 그만 오세요.
지금 여러분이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김진태 의원이 잘생겼다는 사람은 손 들어보세요. 김진태 의원보다는 손상대가 잘생겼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. 내 혼자 있을 때는 나보고 잘생겼다더니 같이 있으니까 김진태 의원님의 표를 많이 주는구만.
네.
알았습니다.
앉으세요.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 손상대, 손상윤 누- 누가 형이에요?
제가 형님 <laughs> 맞습니다.
아 진짜요? 아, 나 그게 궁금하더라고요. 그러면 그 형제가 다 말아 드시는 겁니까?
형제가 말아먹는 게 아니라 이제 감옥에 이제 동생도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태극기 집회 최초, 아마 이거 세계 최초 같은데 오늘 여러분 김진태 의원의 토크쇼 잘 들어보시고.